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들겠습니다. 오전. 예, 지금 해 뜨기 전에, 어, 일을 좀 하려고 해요. 지금 해, 해가 나면은 여, 너무 뜨거워서 지금, 예, 너무 더워서 아파트, 이거 뭡니까? 콘크리트 열기 때문에 작업을 못 하거든요, 거의. 그래서 지금 일곱 시 덜 된 시간부터 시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오늘은요, 아주 신기한 건데, 예, 이게 이제 저는 이제 할 때 이 사전 지식을 안 하고 합니다. 그래야 이게 재밌기 때문에. 예, 사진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이게, 이것이 뭔 물건인지 그냥 추측만 할 뿐이지 잘 모릅니다. 예, 그 사후에 이제, 차후에 이제 이게 다 촬영하고 난 다음에 이제 편집할 때나 이럴 때 한번 찾아봅니다. 이렇게 뭔지 이제. 예, 오늘도 이제 보면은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적어놨네요. 더블유아이아이 Wii Board Balance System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모델명은 알브이엘 다시 공이일, 케이오알은 코리아겠죠. 알브이엘 다시 공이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건전지가 들어가는 거고요. 알칼리 건전지 네 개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. 제조 연일은 이천구 년 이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굉장히 좀 오래됐네요. 하여튼 뭔지 밸런스 시스템 하는 거 보니까 어제 균형 잡는 뭐 그런 것 같은데요. 어, 이건 뭐 닌텐도 이렇게 적어놨네요. 닌텐도가 뭐 게임인데 뭐 게임하는 그런 건 같습니다. 이게 하여튼간에. 예. 한번 분해해 볼게요. 나사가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. 예. 이거는 뭐 빨리 감기해서 나사가 잘 풀리는지 모르겠네. 예, 한번 해볼게요. 아주 신기한 물건입니다. 저한테는 아주 신기하네 지금. 음, 일단은 건전지를 좀 제거하고요. 건전지 누액이 없는 거 봐서는 뭐 그렇게 방치되고 오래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
예, 작업을 마쳤습니다. 예, 예, 뜯어보니까 거의 뭐 나사 지옥이고요. 예, 나사 푸는 것도 오늘 재밌었습니다. 나사가 어느 정도 나왔냐면은, 예, 나사 보시면 여기, 음, 거의 뭐 나사가 뭐 몇 개 푸는 이, 이, 이 정도 양입니다 지금. 예, 거의 나사 푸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됐는데, 에, 좀 보시는데 좀 지루하실지라도 이 나사 푸는 것도 하나의 재미입니다. 재미. 예. 이 나사 푸는 재미를 모르시는 분들은 뭐 지루하다 느끼시는데, 한, 아, 해보시면은 하나도 안 지루합니다, 사실. 예. 나사 푸는 것도 재밌습니다, 이게. 예, 요거는 지금 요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고철이고, 한번 붙여보면은, 예, 거의 다 고철입니다, 고철. 예, 철이고요. 요거만 지금 알루미늄입니다. 요거 네 개. 요거는 뭐 하는 건지 잘 모르, 무슨 용도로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, 음, 요렇고요. 이게 도대체 뭐, 이제 이 밸런스, 아까 뭐, 균형 잡는 뭐 그런 용도로 사용한 것 같은데, 이게 이제 닌텐도 하면은 게임 아닙니까? 게임. 닌텐도 하면 게임이 언뜻 떠오르지 않습니까? 아마 게임 보드 같았습니다. 게임하는 뭐 보드. 예. 요게 지금 요거는 입력 들어가는 부분이고요. 이제 요, 요게 뭐 하나 또 있고요. 이게 이거는 뭐, 예, 불 들어오는 뭐 그거는 다이오드 같고요. 요거는 이제 여기 메인 기판인데, 메인 기판도 지금 음, 요걸 한번 뜯어보면은 이 안에 뭔가 칩이 있을 것 같네요. 이게 여기 뭐 적어놨는데 더블유비씨, 예, 요 안에 뭔가 칩이 들어있네요. 예, 함부로 못 깨겠습니다. 혹시나 이게 중요한 뭐, 어, 보드 같으면은 또 잡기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일단은. 예, 한번 찾아볼게요. 예, 요게 이제 요게 핵심 부품 같은데, 예, 그렇습니다. 고철이고 알루미늄이고, 그래도 뭐 궁금증은 어느 정도 해소됐습니다. 예, 이거 뭐 인터넷에 찾아보면 용도를 알 수 있겠죠. 이렇게 뭐 이, 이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이나 아시는 분들은 이제 딱 보면 이게 뭐다 아시겠지만, 저는 일단 이제 정보를 모르는 상태에서 예, 합니다. 다 뭐, 예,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미리 이렇게 뭐 찾아본다든가 분석해 본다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일단 궁금증이 있는 상태에서 해야 재밌지, 다 아는 상태에서 이게 뭐다 하는 것을 다 안에 내용물까지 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다 하는 것을 다 알면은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? 흥미가 떨어지지 않습니까? 예, 이것도 뭐 부품 도시광산 도시광부가 이 부품 추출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은 이것도 하나의 취미입니다. 취미. 이런 것을 취미로 가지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또 나사를 한번, 음, 이 나사는 거기다가 이 나사를 추출하는 의미도 좀 있습니다. 이렇게. 음, 예. 이 나사는 백 퍼센트 뭐 그거네요. 예, 나사는 뭐 백 퍼센트 그거고요. 음, 그냥 알루미늄하고요. 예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예. 다른 거 없습니다. 요 잡선 기판 세 개 놓고, 요 잡기판 두 개하고, 요 의미 기판하고, 예, 요거 고철. 이 아마 밸런스 밑에 무게를 받쳐주는 이 무게가 상당합니다. 지금 여러분 보시다 보시면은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들어보면은 이 고철 무게가 상당합니다. 이 요새 뭐 고철 값이 떨어지다 하더라도 그래도 이게, 음, 뭐 한 오십 원 떨어졌습니다 지금. 예. 예, 오늘도 예, 궁금한 좀 물건 한번 해, 저, 한번 분해해 봤습니다. 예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